안녕하세요. 고수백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, 한이 이기는 방법, 한이 이기는 수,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이기는 수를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포를 이렇게 넘겨서 사를 겁니다. 사가 피해야죠. 이 쫄로 막는 수는요, 이건 더 안 좋습니다. 여기를 넘어가서 사를 계속 잡자 그러면 이거 피해야 되는데, 이때 포가 이쪽으로 오면 이 쫄이 죽습니다. 아, 이거 쫄 살리려고 놓는 순간에 이렇게 장군 치면, 아, 이거 꼼짝 마죠. 그래서 이렇게 놨을 때는 사가 그냥 피해야 됩니다. 이때 아까처럼 포가 요 자리에 가면은 요 장군에 지기 때문에 궁이 내려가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때 궁 더 이상 못 올라오게 병으로 이렇게 막아 놓고요. 딱히 둘 게 없죠? 그러면 이 사는 이렇게 오면은요, 다시 이쪽으로 와서 어차피 들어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궁이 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요, 어차피 이렇게 둬서 쫄은 이 자리를 또 다시 가야 됩니다. 이때 궁을 올려놓습니다. 딱히 둘 게 없죠? 이거 두는 수는요, 이렇게 넘기면은 다시 와야 돼요. 이렇게 두는 수는 이거 그냥 때리면은 지기 때문에 자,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, 이때 포를 이렇게 넘겨 놓습니다. 그러면은 둘 게 없죠? 뭐 여기 두는 수는 이렇게 피해서, 아, 이 사 죽으면 아까처럼 뭐 이런 식으로 오면 그냥 때려버립니다. 이렇게 놓으면은 다음에 바로 지겠죠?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, 이때 포가 요 자리를 딱 갖다 놓는 순간에 최에서는 이제 더 이상 꼼짝 마가 됩니다. 둘 게 없죠? 예, 바로 이렇게 들이대는 수, 요 모양에서 이렇게 들이대면 됩니다. 이렇게 살을 옆으로 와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들이대면 돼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놓으면은 사가 들어갈 것이고 포를 요 자리에 갖다 놓습니다. 그러면 장군에 지기 때문에 궁이 내려가야 돼요. 이때 이제 더 이상 못 올라오게 하고 둘 게 없죠. 이런 모양을 갖추면 됩니다. 뭐 한 수 쉬면은 이렇게, 그래도 계속 쉰다 하면은 이때 궁을 올려놓고요. 궁을 못 올리게 여기서 이렇게 오는 수는요, 다시 쫄을 없애버리고 이렇게 궁을 올리면 됩니다. 어차피 포는 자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놓고 이렇게 찾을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병을 이렇게 쓸고 포를 요 자리에다 갖다 놓으면은 요 들어가는 수로 외통이 됩니다. 뭐 이렇게 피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기면 되겠습니다.